말씀 함께 봉독할 때 여러분 함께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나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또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귀를 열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소아시아 7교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의 끝말에는, 끝말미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참 많은가 봐요. 교회를 향해서 계속해서 성령이 계속해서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반복할까요? 왜 반복하겠습니까? 중요하니까 반복하고 또 왜 반복하겠습니까? 얘기를 하는데도 말귀를 안 들어먹으니까 반복하는 겁니다. 한 번만 얘기해가지고 잘 들으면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너희들 이렇게 해! 한번 말하고 바로 실행하고 그러면 성경책이 굉장히 얇아질 겁니다. 성경에서 반복된 말씀을 다 빼고 모든 주제나 얘기들을 하나만 딱 남겨두면은 성경책 두께가 한 10분의 1로 줄어들지 않을까. 하나님이 계속 교회들에게 반복해서 들을지어다, 제발 좀 들어다오, 제발 좀 들어다오 부탁하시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말을 안 들으니까. 나 자신을 봐도 그렇고 성경을 봐도 정말 우리가 안 들어요. 그렇죠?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을 들으라, 우상숭배 버리고 돌아오라, 죄악을 회개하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어쩌면 그렇게 안 듣는지. 누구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 좋으라고 하는데 안 들으면요 막 화가 나요.
그래서 우리도 가끔 자녀들한테, 가족들한테도요, 본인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해주는 말인데도 아이들이 안 들을 때는 어떻게 돼요? 막 열받잖아요. 열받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나를 향한 마음이 그렇다 생각하시고 이해하고 계속해서 사랑으로 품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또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6번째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여태까지 나눈 교회들이 칭찬과 책망이 서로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칭찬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뒤에 한두 가지 책망받을 일이 나오는데, 사데교회, 지난주에 했던 사데교회는 어땠습니까? 칭찬은 없고 책망만 계속 받았습니다. 너의 죽은 행실을 회개하라. 껍데기는 온전한 것 같은데 속은 알맹이는 썩어버리고 비어버린 그런 형식만 남은 교회가 사데교회였어요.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책망만 받았는데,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반대로 책망이 없는 교회입니다. 앞에 또 하나 그런 교회가 있었죠. 무슨 교회였습니까? 서머나 교회. 예, 더불어 서머나 교회와 더불어서 책망이 없는 교회가 빌라델비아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보면은 교회 이름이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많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그런데 사데교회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없어요. 에베소 교회도 없어요. 왜? 책망도 같이 나오고 그러니까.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여러분 교회를 하나 선택하라고 한다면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어느 교회 하시겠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회 가고 싶고 서머나 교회 가고 싶은데 뭐 그런데 갈 필요 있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가 옆에 있다고 해도 그 교회 가지 마시고 우리 교회가 빌라델비아 같은 교회가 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우리 교회를 서머나처럼 빌라델비아처럼 그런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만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들 중에 책망을 받지 않을 수 있는 교회가 과연 몇이나 있겠습니까? 성경에는 그렇게 또 단편적으로 나와 있는데 모든 교회들을 살펴봤을 적에 정말 책망을 받지 않을 수 있는 교회가 과연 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교회라 할지라도 다 나름대로 흠이 있고 또 연약함도 있고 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같은 교회라도, 한 교회라도 과거에 한때 좋았던 때가 있고 또 그러지 못했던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어떤 상처와 아픔들도 있고 영광과 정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는 그런 역사 시절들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런 영광의 시간과 상처, 아픔의 시간들, 이런 것들이 교차로 올 적에도 우리가 꿋꿋하게 버티면서 그것을, 그 어려운 굴곡들을 잘 넘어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한때 좋았다고 해가지고 과거의 영광만 추억하며 아, 그때가 좋았는데 우리 교회가 이러면서 신앙생활을, 교회를 다녀서도 안 되고, 지금 어렵다고 좌절하거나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적에 그러면 됩니다. 빌라델비아처럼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잘하였다 들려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살펴보면서 빌라델비아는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필라델피아라고 되죠. 이름이 참 아름다운 도시예요. 이름의 의미가 뭐냐면은 형제 사랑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형제 사랑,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집안의 형제끼리 우애 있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적이 없으셨나요? <laughs> 잘 모르셔요. 참 보기 좋잖아요. 그런 집들이 간혹 있어요. 자주 있지는 않습니다. 간혹 있어요. 우리 교회도 그 형제들이 나오는 집안들이 몇 집 있는데 오늘 형제들이 다 못 나오셨네요. <laughs> 아주 우애가 좋은 줄로 믿습니다. <laughs> 예, 좋아요. 우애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빌라델비아는 형제 사랑을 참 잘하는 교회였는데, 이 지역이 특별히 지역적으로 그 일곱 도시들 중에 가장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리고 포도 농사도 굉장히 발달해가지고 그 농사 지은 포도로 말미암아서 나중에 초대 교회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일들도 했다고 합니다. 이 빌라델비아라는 지역이 그런데 그 예수님 오신 후에 17년, 주후 17년에 큰 지진이 도시에 일어나가지고 그 도시 자체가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폐허가 된 도시를 로마가 후원을 지원을 해가지고 그 지역, 그 도시를 새롭게 재건을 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 자체가 어떤 성격을 띠겠습니까? 로마를 철저히 따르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지역이 다 그렇지만 종교가 큰 부흥을 이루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로마가 도시를 재건했으니까 로마 황제를 숭배하였고 또 다른 도시처럼 많은 종교, 우상의 신전들이 많이 세워지고 아주 성행했던, 부흥했던 도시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교회에 편지하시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가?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는가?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거짓이 없으시고 완전하시고 진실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고 하셨어요. 왜 예수님을 다윗과 관련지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일까? 구약에서 다윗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왕권을 상징하는 존재이고 어떤 메시아의 다시 오실 메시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다윗의 집은 바로 그리스도의 왕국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열쇠라고 하는 것은 또 통치의 권한을 얘기하는 통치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셔요. 역사의 시작과 끝이 되십니다. 본질상 하나님의 자녀이시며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영원하고 완전한 주권을 묘사하는 말씀이 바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열쇠를 가졌다는 말은 여러분 그 문이 원래 어떤 문이라는 겁니까? 처음부터 열린 문입니까? 닫힌 문입니까? 원래는 잠겨있는 닫힌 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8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두었다고요? 열린 문을 두었다. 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열쇠를 가지고 닫힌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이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문을 열어 놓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주님이 열어주신 문은 능히 닫을 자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주님이 열어주시는 그 열린 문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열린 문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미리 열려져 있는, 이미 열려진 것이 아니라 닫혀져 있는 문을 주님이 열어주시고 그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닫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내 인생에 그냥 왜 이렇게 길이 막히나, 앞이 막히는 답답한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막힐까? 그 가운데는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닫아버리시는 그런 일도 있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막으시면 막혀야지 내가 그거 억지로 뚫으려고 하면은 헛수고만 할 뿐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벽 앞에 마주칠 때가 있죠. 그 벽 앞에서 좌절하고 참 안타까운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가던 길 쭉 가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을 향하여 쭉 가면은 며칠 만에 갈까요? 보름이면 갑니다. 넉넉 잡아도 한 달이면 갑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는데 몇 년이 걸렸습니까? 40년이 걸렸습니다. 왜 40년이 걸렸을까요? 가는데 길이 막히니까. 막히니 가나안 향해 출발을 했는데 그 앞에서 빙빙 돕니다. 앞에까지 갔다가 또 다른 곳으로 가고 또 다른 곳으로 가고 무려 40년의 세월을 허송하면서 보냈습니다. 우리 인생이 성경에는 강건하면 70이라고 했는데 70이고 뭐 강건하면 80인가요? 뭐 요즘 바뀌어가지고 보통 인생이 80이고 강건하면 한 90세라고 요즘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강건하게 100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강건한 100세 인생. 그냥 비실비실한 인생이 아니라 강건한 100세 인생. 그런데 그 기간 동안 40년이라는 세월이 막힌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그 문을 향해서 계속 걸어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반대로 막혀서 전진하지 못하고 낭비하는 시간은 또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열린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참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그 열린 문을 향하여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즘에 계시록이 쓰여졌다면, 오늘 시대에 쓰여졌다면 열린 문을 아마 이렇게 표현했을 거예요. 내가 너희 앞에 열린 문이 아니라 무슨 문이요? 자동문을 두었으니, 자동문을 두었으니. 자동문 여러분 아시죠? 딱 사람이 앞에 서면 착 자동으로 열려요. 그런데 이 자동문은 다른 사람은 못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 여러분이 그 앞에 서기만 하면은 예수의 피로 인식이 되고 성령의 인치심으로 딱 인식이 되어서 그냥 우리가 가면 문이 열리고 다른 사람이 가면 막히는데 예수 믿는 우리가 가면 열리는 그러한 문, 그런 인생을 걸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을 것입니다. 내가 문을 여는 수고를 하면은요, 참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그러는데 그냥 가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분, 그걸 누가 하신다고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하나님이 문 열어주시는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문 열어주시도록 우리가 살아야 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문을 하나님이 안 열고 내가 열겠다고 계속 비밀번호 누르고 시도하고 이거 아니네 저거 누르고 또 저게 아니네 또 다른 번호 누르고. 여러분, 비밀번호 몇 번 자꾸 틀리면 어떻게 돼요? 다음부터는요 기회도 안 줘요. 우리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 닫혀있는 그 인생의 문이 있다면 활짝 열려지기를 축원하는데 하나님께 열어달라고 하세요. 가정적으로 닫혀져 있는 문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축복의 문이 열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을 두고 기도할 때도 한 단어에 우리가 많은 의미를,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님, 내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열린 문을 주시옵소서. 내 인생에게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서 그 궁정에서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하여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면서 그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묘사하고 있습니까? 우리 아까 18절 말씀의 후반부에 보면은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은 능력을 가졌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였겠지만 몰아치는 환난과 그 핍박 앞에서 그들은 그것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작은 능력, 아니 더 본질적으로는요, 그들에게는 능력이 없었어요. 무능력했습니다. 그 교회는 사람도 부족하고 재정도 연약하고 열악하고 뭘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특별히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초대교회 또 로마 시대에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그 경제 시스템 조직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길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길드라는 조합, 아이들 게임하고 할 때 나오는 길드인데 거기서 그 길드가 바로 이 로마 시대에 나왔던 어떤 경제 조직입니다. 이 경제 조직 조합 시스템에 가입을 해야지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그들은요, 이 길드라는 조직에 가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매를 못하고 돈벌이를 못하게 되고 빈곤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경제적인 극심한 어려움이 있었고, 오늘 본문 말씀을 또 보게 되면 특별히 유대인들의 위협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본토 유대 땅을 떠나와가지고 이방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모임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의 모임입니다. 공동체죠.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이 유대인 그런 그 조직 앞에서, 공동체 앞에서 언젠가부터 같은 민족인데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면서 낯선 자신들이 알던 복음과는 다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생겨난 겁니다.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유대교인들이 철저하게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로마의 권력과 결탁해가지고 기독교인들을 뭐라고 하는가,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고 소동시키는 무리라고 하면서 큰 위협이 되는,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해가지고 로마 정부와 결탁해서 이 기독교인을 크게 박해를 가했습니다. 그러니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요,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로마로부터도 박해를 받고 자기들의 민족인 유대 공동체로부터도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니까 자기들이 가진 힘으로는 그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작은 능력을 가진, 아니 능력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고 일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어렵고 힘든 일이겠습니까? 거의 그냥 엎어져 가지고 세상의 파도가 몰아치면 그거 피할 생각도 못하고 온몸으로 그냥 맞닥뜨리는 방법밖에는 할 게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세상의 유혹이나 그 무력의 핍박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작은 능력으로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지킨 믿음의 승리자들이었고, 그것을 주님이 보시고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그런 빌라델비아 교회가 처한 상황만큼이나 어렵고 힘들고 살아가는 게 힘들고 내 힘으로 할 수가 있는 게 없는 그런 무기력한 가운데 처해 있는 그런 현실일 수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극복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맥이 빠지고 내 스스로에게 대해서도 자괴감이 들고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칭찬을 받았어요. 말씀 잘 지키고 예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붙들고 있었고 믿음의 고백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상황이 바뀐 거 아닙니다. 현실은 그대로인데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버티니까 결국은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승리의 면류관을 주시고 그것을 뺏을 자가 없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 땅에서의 삶은 버티는 싸움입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대단한 것을 해서 업적을 이루는 것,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더 본질적인 것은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내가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싸움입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인 거예요. 간혹 성도들의 사정을 들어보면은요, 참 안타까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속으로 생각이 들죠. 얼마나 힘이 들까? 얼마나 힘들까? 그럼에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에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텨야 합니다. 버텨야 합니다. 직장에는 이상한 또라이 같은 상사가 있고, 가게에는 진상 손님이 있고, 집에는 원수가 버티고 있고, 원수라고 안 해요. 그때는 뭐라고 해야 돼요? 집에는 왼수가 버티고 있고, 왼수 덩어리가 버티고 있고, 교회라고 별다릅니까? 은혜 받고 쉼을 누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이곳에서 또 다른 상처를 받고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 험한 일을 겪을 때마다 우리 속으로 드는 생각 뭐예요? 몇 번이고 그냥 다 때려칠까? 끝내버릴까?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버텨야 합니다. 한번 옆 사람에게 얘기해 주세요. 잘 버티십시오. 별로 마음이 안 남아진 것 같아요. 앞에 글자 하나 더 붙입시다. 제가 기도할 테니 잘 버티세요. 요즘 그런 거 아니에요? 제일 고마운 사람이요, 기도해 준다는 사람 아닌가요? 기도 드릴게요. 버티세요. 그 말이 확 힘이 되지 않습니까? 옆에 사람에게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꼭 기도할게요. 꼭 기도할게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붙들고 지킨 그 빌라델비아 교회와 그 성도들을 묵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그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럼에도 버티는 주님을 칭찬해 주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와 대비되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교회입니까? 그 앞에 나온 사데 교회입니다. 사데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했어요? 구역 예배 우리 어제 했고 또 내일 하고 모레 하실 건데 모든 것이 넉넉한 교회였어요. 크고 화려한 건물에 재정은 넘쳐나고 사람들은 늘 북적거리는, 그런데 그런 사데 교회를 향하여 주님이 뭐라고 책망하셨습니까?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평가할 적에 교인이 몇 명이냐, 재정이 얼마나 되는가, 교회 땅이 얼마나 있는가, 건물 크기가 어떤가, 이런 문제로 관심을 쏟게 되는데 교회의 진정한 가치는 그런 외형과는 거리가 멉니다. 교회의 능력은 사람의 숫자나 재정의 규모나 예배당의 크기와 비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크기라 하나님 그 크기와 양으로서 부흥의 기준을 삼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교회 건물이 크고 화려하고 숫자가 많다고 해서 그 교회를 기뻐하는 교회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규모가 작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있습니다. 아무리 외적인 조건이 충족해도 풍족해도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커도 죽은 교회가 있고 작아도 살아있는 교회가 있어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확실합니까? <laughs> 우리끼리 많은 얘기지. 우리 그 파라과이의 남학현 선교사님이 매년 오시잖아요. 오시면 항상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 말씀 있으십니까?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늘 하시는 말씀. 털사 순복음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예. 우리의 평가가 아니라 다른 분이 하시는 평가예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 객관성이 있을 거예요. 믿음은 우리의 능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나의 작은 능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10절 말씀 함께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꼭 붙든 빌라델비아 성도들을 주님이 어떻게 하셔요? 지켜주시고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장차 온 세상에 모든 사람들을 시험할 때가 오게 되는데 이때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성도들을 주님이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성전에 뭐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이기는 자는 기둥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몸된 성전에, 주의 성전에 일꾼이 되게 하십니다. 이기는 자라는 말씀이 나올 때는 뭐와 관련이 되어 있는가? 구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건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끝까지 붙들고 있어야 될 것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확신, 확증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는데 그 문은 궁극적으로 천국의 문이고 구원의 문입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를 배반하지 않는 성도들에게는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음을 기억하시고, 사단이 아무리 방해해도 아무리 악한 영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열린 천국의 문은 결코 닫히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주님의 그 날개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서 그 천국 문까지 인도해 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아니하고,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세상 가운데서 아름답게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순복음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